2026년 1월 라스베이거스의 밤을 밝힌 CES 현장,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그곳에서 한 남자가 연단에 섰습니다. 그는 바로 인공지능 시대의 지형을 그린 AI 대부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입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단순한 신제품 발표를 넘어 미래 산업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선언이었습니다. 향후 10년 안에 도로 위에 있는 대부분의 자동차가 자율주행차가 되거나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갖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산의 이름을 딴 엔비디아의 새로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플랫폼 알파마요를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테슬라와 구글 웨이모가 양분하던 자율주행 시장에 세계 1위 AI 기업 엔비디아가 전면 참전을 공식 선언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미 반도체와 로봇 분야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던 엔비디아가 자율주행이라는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춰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과연 젠슨 황의 이 야심찬 선언 뒤에는 어떤 거대한 그림이 숨어 있을까요? 그의 비전은 어떻게 우리의 일상과 경제를 송두리째 바꿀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위기탈출 경제학에서 젠슨 황이 꿈꾸는 피지컬 AI 왕국의 실체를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젠슨 황의 선언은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ces 2026 특별 연설에서 8년 전부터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을 시작했고 현재 관련 사업부에 수천 명의 엔지니어가 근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무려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엔비디아는 은밀하게 그러나 끈질기게 자율주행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달려왔던 것입니다. 이는 젠슨 황이 얼마나 멀리 보고 얼마나 치밀하게 미래를 설계하는 전략가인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들의 야심작 알파마요는 기존 자율주행 시장의 지형을 뒤흔들 파괴적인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구글 웨이모가 외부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폐쇄형 모델을 고수하는 것과 달리 엔비디아는 알파마요를 오픈소스로 공개했습니다. 이 전략은 과거 엔비디아의 GPU 구동 소프트웨어 쿠다의 성공 방식을 그대로 재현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수많은 AI 개발자들이 쿠다를 사용하기 위해 엔비디아 칩을 선택했듯이 알파마요를 이용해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하는 회사들은 필연적으로 엔비디아의 칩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자율주행 시장의 표준을 장악하고 궁극적으로는 자신들의 하드웨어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정교한 계산이 깔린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메르세데스 벤츠는 알파마요를 적용한 CLA 모델을 올해 1분기에 미국을 시작으로 출시할 계획이며, 이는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플랫폼이 현실 세계에 처음으로 적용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기술 기반이 부족한 완성차 업체들은 알파마요를 그대로 활용하거나 이를 기반으로 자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훈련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로써 자율주행 시장은 자체 소프트웨어를 갖춘 테슬라, 로보택시 강자 구글 웨이모, 그리고 전 세계 자동차 업체를 아우르는 엔비디아 진영의 3강 체제로 재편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젠슨 황이 꿈꾸는 비전은 단순히 자율주행차 시장을 넘어섭니다. 그는 자율주행차가 가장 거대한 로보틱스 사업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단언하며 다음 챗GPT moment는 자율주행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엔비디아가 인공지능 반도체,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차로 이어지는 거대한 피지컬 AI 왕국을 완성하려는 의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의 구상 속에서 로봇 또한 엔비디아 생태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중력, 마찰, 관성 등 현실 세계의 물리 법칙을 걸음마 단계부터 학습해야 하는데, 이 과정을 빠르게 학습시킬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바로 엔비디아의 World Foundation Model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델은 비디오를 AI가 학습 가능한 3차원 형태로 변환하여 로봇이 영상을 통해 효율적으로 학습하도록 돕습니다. 이미 현대자동차 계열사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LG전자 클로이드 등 세계 대부분의 휴머노이드 로봇 업체가 엔비디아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은 젠슨 황의 비전이 단순한 꿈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여기에 더해 젠슨 황은 엔비디아 메모리 시스템에 낸드 플래시 기반 저장 장치인 SSD를 사용할 가능성까지 내비쳤습니다. 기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만으로는 GPU를 지원하는 데 한계가 있어 메모리 병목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진단 때문입니다. 새로운 메모리 스토리지 플랫폼 구상에 HBM과 함께 SSD가 언급된 것은 엔비디아가 반도체 생태계 전반에 걸쳐 혁신을 주도하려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만약 엔비디아가 SSD를 대규모 구매하기 시작한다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세계 SSD 시장에는 엄청난 신규 수요가 발생하며 국내 반도체 업계에도 막대한 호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렇듯 젠슨 황은 AI 반도체에서 시작하여 자율주행차, 로봇, 심지어 메모리 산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연결하는 거대한 AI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마지막 퍼즐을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젠슨 황의 알파마요 공개와 그의 거대한 비전은 단순한 기술 발표를 넘어 우리 사회와 경제에 엄청난 파급력을 예고합니다. 자율주행차가 도로의 주인이 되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오는 미래는 더 이상 SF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이 모든 변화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며 말 그대로 세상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의 비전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이처럼 빠르게 진화하는 AI 기술 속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가? 새로운 산업 생태계가 형성되고 기존 산업이 재편될 때 우리는 위기가 아닌 기회를 잡기 위해 무엇을 배워야 하고 어떤 역량을 키워야 할까요? 둘째, 엔비디아와 같은 거대 기술 기업의 영향력이 전방위적으로 확대될 때 이는 우리 사회에 어떤 긍정적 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기술 발전의 혜택을 모두가 누리면서도 특정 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성이나 잠재적 위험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젠슨 황의 마지막 퍼즐 조각은 인류의 미래에 대한 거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엔비디아가 그리는 피지컬 AI 왕국은 우리에게 상상 이상의 편리함과 효율성을 가져다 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의 역할과 책임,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경제적, 사회적 풍경을 깊이 있게 통찰해야 할 것입니다. 젠슨 황의 비전이 현실이 되는 순간 우리는 과연 어떤 세상에서 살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위기탈출 경제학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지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기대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